궁금하신 건 그거잖아요. 지금 이제 살만한지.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나입니다.
론
반갑습니다.
특별히 좀 더 화사한 느낌이 있어요.
락시크룩의 분위기를 한껏 담아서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네. 네, 조금 부담스럽네요.
<laughs> 다가갈 거야.
네. <laughs>
론님도 all black으로 갖춰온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올블랙이 연상되는 브랜드. 네, 생로랑 혹은 입생로랑.
생로랑입니다.
예.
네. 2, 3년 전쯤에 카산드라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그 지갑을 갖고 싶어서 갈 때마다 같이 가는 친구들이 그냥 다른 브랜드 사지 그래.
네. 네.
뭐 지금은 이거 잘 안 들지 않아? 라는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주변 분들이 되게 트렌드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셨나.
좀, 네. 왜 그런 건지 조금 궁금해요.
궁금하신 건 그거잖아요. 지금 이제 살만한지.
네, 그쵸.
작년에 입생로랑이 브랜드 파워에서 10위 안에 들었다는 거는 뭐 소비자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뜻이고 브랜드의 이미지도 굉장히 핫하다는 뜻이죠.
네.
지금 입생로랑의 마음이 떠나신 분들은 trendsetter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에디 슬리먼의 입생로랑이 약간 전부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또 굉장히 많고, 입생로랑은 에디 슬리먼의 그 4년이 전부인 브랜드는 아니고 60년대부터 패션계를 리드했던 아주 혁신적인 브랜드였다.
네. 에디 슬리먼이 들어오면서 폭발적으로 커진 건가요?
에디 슬리먼 전에 뭐 스테파노 필라티라든지 탐포드라든지 기존의 두 디자이너도 어쨌든 스타 디자이너였는데 원래 입생로랑을 워낙 존경했기 때문에 오리지널 입생로랑의 디자인을 어느 정도 계승을 하고 간직하려는 모습이 있었었어요.
네.
물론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라인은 지켜나갔지만 약간 고루하다는 평을 들으면서 매출이 좀 계속 떨어지는 편이었는데, 에디 슬리먼이 부임을 하면서 기존의 입생로랑에서 볼 수 없었던 디오로모에서 자주 봤던 그 룩을 가져다가 입생로랑 패션쇼에서 발표를 했는데 반응이 되게 엇갈렸어요.
네. 네. 아, 네. 어떤 브랜드를 가든 다 자기 맘대로 바꿔놓고?
맞아요. 이게 항상 나오는 이제 비평 중에 하나인데, 사실 에디 슬리먼의 반항적인 무드라든지 힘 있는 여성의 모습, 이런 것들은 입생로랑이 원래 추구하던 브랜드의 메인 정신과 동떨어지지 않은 정신이었거든요.
네. 그러면 입생로랑은 어떠한 정신을 갖고 있었던 건지.
요새 분들은 입생로랑을 사진으로만 접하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뿔테 안경 쓰고 있고 수지 본 듯한 딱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네. 젊고 잘생긴. 네.
근데 사실은 입생로랑 자체가 굉장히 불량한 디자이너였어요.
아, 진짜요?
네.
또 재밌네.
입생로랑이 했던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있어요. 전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입생로랑이.
오, 자기 피셜 반항아 같은 느낌이 딱 드네요.
네. 알제리 오랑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는데 아프리카 북부에 위치를 해 있고 모로코 바로 옆에 붙어있는 나라더라고요.
네.
입생로랑의 부모님도 모두 프랑스 분이셨고, 어떻게 보면은 식민지에 가 있는 본국의 부유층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극장 사업이라든지 뭐 보험도 하셨고 변호사이시도 하셨고 집이 잘 살았다고 해요. 내성적이라는 이유로 왕따를 당했는데 거의 뭐 학교도 잘 안 나가고 집에서 옷을 그리면서 유년기를 보냈다고 해요.
여자 인형 그려놓고 옷을 입히는 그런 놀이를 많이 했다고 들어서 제 남동생이 그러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 조금 이상하거든요.
네. 네. 저 어렸을 때 잠깐 했는데.
가위로 잘라가지고.
예, 가위로 잘라갖고 이렇게 어깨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입히는 거.
그쵸?
예. 동네 여자애들이랑 같이 모여서 같이 자르고 뭐 입히고 놀기도 했죠.
그래요?
그 당시에는 더 남자아이는 남자처럼 커야 되고 여자아이는 더 여자아이처럼 커야 되는 문화가 팽배했을 텐데, 신기했던 게 입생로랑의 부모님이 탓하지 않고 엄청나게 후원을 많이 해주셨다고 해요.
그쵸. 그쵸. 네.
집안이 부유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항상 집에서 화려한 드레스 입고 계셨고 부유한 프랑스인 부인들을 초청을 해서 티파티를 자주 열었다고 해요.
네.
부인들이 가시고 나면 어머니한테 어떤 부인 옷차림은 어땠고 품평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도 했다고 하고.
그거에 좀 예민해졌겠네요.
그렇죠. 입생로랑의 어머니가 파리에 있는 보그의 편집장이랑 미팅을 하러 가는 길에 아들을 데려갔다고 해요. 아들 소개도 해주고 스케치도 보여주고 하면서 이제 패션계에 약간 발을 들이게 된 거죠. 그게 이제 프랑스의 국제양모협회에서 주관을 하는 컨테스트가 열렸는데 1회 오픈이라서 그렇게 인지도가 높은 컨테스트는 아니었는데 심사위원이 디올이라든지 지방시라든지 가장 잘 나간다는 디자이너들이 심사위원으로 참가를 해서 처음 생긴 컨테스트임에도 불구하고 그 권위가 좀 대단했다고 해요.
네.
입생로랑이 거기에서 3위를 하게 돼요. 어머니의 소개로 안면이 텄던 파리 보그 편집장님께서 정식으로 이제 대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 추천을 해주셔서 입생로랑에 대한 동영상들을 많이 찾아보면 파리 의상조합에 입학을 했었다고 나오는데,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파리 의상조합이 아니고 파리 오뚜꾸뚜르 조합에서 운영하는 대학교를 입학을 했어요.
보그. 네. 이게 확실한 팩트인 건가요?
네, 팩트예요. 입학할 당시부터 이슈가 있었다고 해요. 파리보그 편집장이 추천을 해줬었고 입생로랑의 드로잉 실력이 워낙 출중해서 학교에서도 이쁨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입생로랑 자체는 학교 교육 시스템에 큰 메리트를 못 느끼고 3개월 만에 자퇴를 했다고 해요.
그렇죠.
이때부터 약간 배드 보이 기질이 나오죠.
세상의 맛을 보니까 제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laughs> 것이 아니어서.
그런가요? 3개월 만에 자퇴를 하고 2회 컨테스트에 또 재참여를 하게 돼요.
네.
3등으로 만족이 안 되셨었나 봐요.
끈기가 있네요.
또 마침 1등을 하세요. 얼마 전까지 샤넬을 맡아서 디자인을 하셨던 칼 라거펠트가 그때 2등을 했었었어요.
2위. 입생로랑보다 한 단계 아래에 있었다.
그렇죠. 학생 때 한 번 칼 라거펠트를 이긴 적이 있었고, 둘의 인연이 사실 그때가 끝이 아니고 그거를 계기로 해서 한동안 경쟁자의 느낌으로 경쟁을 했다고 해요.
네, 학생 때. 네,
입생로랑은 바로 디올에 취직이 돼서 금방 이제 오뜨꾸뚜르에 자기 작품을 올릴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아서 굉장히 승승장구를 했죠. 칼 라거펠트는 40대 중반이 되어서 이제 샤넬 수석 디자이너가 돼서 20년 동안 입생로랑의 그늘에 가려진 디자이너로 약간 이름이 없는 프리랜서로 많이 활동을 했었어요. 입생로랑은 초반에 천재 소리를 많이 듣고 패션사에 길이 남을 만한 작품들을 20대, 30대 때 다 쏟아내고, 그 이후에는 술과 마약과 남자들 이런 거에 이제 빠져서 굉장히 이제 방탕한 생활을 보내는데, 칼 라거펠트는 독일 사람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모범생 스타일로 알고 있어요.
<laughs> 입생로랑은 배드보이여서 그런 거 했다.
그렇죠.
<laughs>
칼 라거펠트는 약간 대기만성형이고 입생로랑은 방탕한 천재형? 네.
그러면은 둘 중에 어떤 루트로 가고 싶으세요? <laughs>
제가 뭐 그 방법을 따질 그게 되나요?
네.
이건 약간 비화인데 칼 라거펠트의 애인이랑 입생로랑이 바람이 나요.
두둔 이 자식 진짜 배드 보이네.
네. 그러니까 칼 라거펠트가 항상 입생로랑에 대한 약간 열등감으로 지냈었는데 굉장히 멋진 남자친구를 만들어서 입생로랑한테 자랑을 했는데 입생로랑이랑 눈이 맞아서 바람이 난 거예요.
<laughs> 네. 아, 네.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수가 있죠.
그래서 더 싫어했겠네요.
<laughs> 샤넬에 부임을 하고 나서 첫 인터뷰 때 입생로랑을 공격했어요. 자기 입생로랑 싫어한다고.
진짜요? 한때는 샤넬과 양대 산맥이 입생로랑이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 이야기는 코코 샤넬 같은 경우는 니트로 된 스웨터, 뭐 가디건 치마, 원피스 이런 거를 선보이면서 여성들에게 약간 자유를 선사했다, 이런 칭송을 받으면서 파리에서 급부상하게 됐던 디자이너고, 입생로랑은 대표적인 아이콘이죠. 이제 르 스모킹이라고 해서 여성에게 턱시도에서 유래가 된 검정색 정장을 입히면서 여성에게 자유를 넘어서 권력을, 파워를 줬다, 약간 이런 칭송을 받으면서 두 브랜드가 한 50년대에서 70년대까지 양대 산맥으로 군림을 하면서 프랑스를 대표하는 두 브랜드였어요.
네. 그럼 어느 순간부터 차이가 생기기 시작했나요? 저는 샤넬이랑은 같은 등급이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샤넬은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평소에도 입기 좋고 셀러블한 그런 아이템들을 주로 히트시켰다고 하면은, 입생로랑은 디자이너의 디자이너로 불렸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런 디자이너들이 몇 있는데 발렌시아가, 마르지엘라, 그리고 입생로랑. 그 전까지 없었던 최초의 수식어가 붙는 아이템들을 굉장히 많이 개발을 했어요. 시기를 또 잘 타고난 것도 있어요. 모던한 복장으로 이제 옮겨가는 격동의 시기였기 때문에 트렌드를 잘 캐치를 해서 대중들이 원하는 옷을 하이패션 쇼에서 계속 선보였기 때문에 최초의 수식어가 굉장히 많이 붙는 디자이너가 된 거고, 런웨이가 끝나고 나서 디자이너가 마지막에 인사를 하는 그 액션을 처음 개발하신 분도 입생로랑이시고,
아, 그럼 그 전까지는 다.
작은 살롱에 각계 유명하신 분들, 돈 많으신 분들, 편집장분들 이런 분들만 모셔다 놓고 옷을 이제 번호를 매겨서 발표를 했어요. 번호에 대한 주문 받고 평가 받고 약간 요런 게 패션쇼의 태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이너들은 사실 앞에 나서지 않고 옷을 프레젠테이션한 쇼였는데, 입생로랑이 처음으로 쇼 마지막에 등장하는 쇼맨십, 이런 데서도 약간 배드 보이 느낌이 있죠.
아,
<laughs> 제가 너무 아무데나 갖다 붙이나요?
네.
그 당시에 법적으로 공공장소에서 여성들이 바지를 입는 게 불법이었어요. 입생로랑의 르스모킹 수트를 쫙 빼입고 가게를 들어가면 거부하는 프랑스 가게 주인들이 상당히 많았었다고 해요.
아, 진짜요?
네, 바지 입은 여성은 우리 가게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 그게 불과 5, 60년 전 시스루 망사 같은 소재는 웨딩드레스에서 면사포로 쓰던지 부가적인 소재였는데, 비치는 소재를 메인 소재로 사용한 게 입생로랑이 최초예요.
밤에는 5, 60년 전. 면삽. 네. 좀 심각한 시스루던데요? 저는 좀 충격받았었어요. 속옷을 입지 않고 화보를 찍은 모습을 보고서.
그 당시에 페미니즘의 물결이 한창 파리를 불태우고 있었을 때였어요.
아, 네.
여성들이 브라를 벗어 던지자 이런 이제 운동을 하면서 길거리에서 불 태워놓고 자기들 브라 벗어서 막 거기다 던지고 그런 분위기와 맞물려서 여성 모델한테 이제 브라를 입히지 않고 가진 그대로의 신체를 노출을 하면서 시스루룩을 발표를 하게 된 거죠.
아, 억압에서 좀 벗어나자. 아,
최초가 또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부유한 집에서 자라다 보니까 예술품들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예술 작품이나 예술품들의 영감을 받아서 옷에 녹여낸 최초의 디자이너로 유명해요.
어떠한 예술품에?
몬드리안이라고 아시죠? 추상화에서 영감을 받아서 몬드리안 드레스로 대박을 쳤었고요. 그때 몬드리안 드레스가 얼마나 유행이었냐면은 바다 건너 이제 미국에서 앤디 워홀이 직접 자필 편지를 써와요. 앤디 워홀 드레스 만들어 달라고.
오, 그래서 만들어줬어요?
그렇죠. 그래서 앤디 워홀 드레스도 있어요. 피카소, 반고흐라든지 들으면 바로 알 수 있는 화가들 작품들은 거의 작품화 시켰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그게 계기가 되어서 앤디 워홀이 입생로랑 그림을 또 그려줬어요. 같이 노는 모습이 그 미국에 있던 유명한 클럽이었죠. 스튜디오 54에서 많이 목격이 되었다고 합니다. 젊은 분들이 소비하는 새로운 문화가 패션을 주도한다고 믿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ready-to-wear 패션쇼를 최초로 하셨던 분이 입생로랑이시고, 유럽의 이제 중심인 파리나 영국풍을 벗어난 오리엔탈풍의 옷이라든지 아니면 뭐 러시아풍이라든지 이국적인 풍들의 드레스를 선보인 게 또 입생로랑이 최초예요.
네.
검정색 바지 수트만 기억을 하지만 실제로 입생로랑의 지난 컬렉션들을 살펴보면은 트로피컬 패턴이라든지 African 패턴이라든지 굉장히 화려하고 에스닉 무드의 어떤 시발점이라고 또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보면. 네.
본인의 출생지가 알제리였고 모로코에 계시는 분들은 다 피부가 까무잡잡한 그런 분들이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흑인 모델을 최초로 패션쇼에 세운 분도 입생로랑이에요. 그 모든 것을 다 20, 30대 이루셨다는 거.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지나서 평가를 하니까 최초란 타이틀이 많이 붙고 그분의 업적을 높게 평가를 하는데, 입생로랑을 세우기 전에는 디올에서 근무를 하셨었단 말이에요.
네. 네.
21살에 모시고 있던 디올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후계자가 되어서 디올 오티쿠뚜레 이제 수장이 됐는데, 그 당시에는 이런 파격적인 생각, 최초로 접근한 이런 것들이 안 좋은 평을 받았었어요. 사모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옷을 뽑아내야 되는데 자꾸 어디 저기 자기 친구들이 입을 법한 젊은 애들 옷을 오트쿠뚜르 쇼에서 선보이려고 하니까 불안불안하죠. 첫 번째 쇼는 극찬을 받았어요. 근데 그 다음 쇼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서 혹평을 받고 또 한 번 혼나고, 그 다음 쇼에는 다시 부인들을 위한 디올 같은 옷을 쫙 뽑아내고, 그 다음 시즌에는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거하고 밀당을 했네요.
밀당을 했네요. <laughs>
디올에서 마지막으로 보여줬던 컬렉션 의상 중에 가장 유명했던 게 악어 가죽으로 보이는 가죽 재킷을 선보였는데, 지금 보면은 저게 왜 비난을 받을 옷이고 문제가 됐지 싶을 정도로 되게 멋있는 옷을 선보였는데, 그 당시에 이제 부인들이 입지 않는 가죽 자켓이라는 아이템이었고, 리얼 악어 가죽이 아니고 일반 가죽에다가 stamping을 해서 만든 가짜 악어 가죽이었다는 거.
네.
오트쿠뚜르에서 용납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약간 싸구려 소재였던 거죠.
저,
목폴라도 선보였는데 내의에서 어떻게 보면은 출발을 한 옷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용납될 수 없는 파격적인 아이템이었어요.
네.
그때의 룩을 보통 이제 beatnik look이라고 하는데, 영화 비트 아시죠?
아니요.
모르시나요? 말이 됨?
아니요.
진짜요? 못 보셨어요?
네.
여기서 또 이렇게 세대차를 한번 느끼고 가네요. 시대의 반항아. 그 영화의 이름이 비트였잖아요. 그게 비트족에서 온 비트예요. 약간 날카로운 여성이 검은색 베레모 쓰고 검은색 터틀넥이나 검은색 상의에 검은색 바지 입고 긴 시가렛 같은 거 피고 all black의 약간 시크하고 반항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전형적인 beatnik look의 표본이에요.
네. 어떤 느낌인지, 네.
네.
입니다.
파리지앵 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룩이랑도 약간 비슷해요. beatnik look을 패션쇼에서 처음 선보인 것도 입생로랑이고, 귀부인들이 자기가 가장 싫어하는 젊은 애들이 입는 옷을 쇼에서 보게 됐으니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그 사건으로 이제 입생로랑이 군대에 가게 되죠. 디올의 회장님께서 지켜주고 있었는데 쇼를 몇 번 말아먹고 나서 손을 슬며시 거두게 돼서 바로 징집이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되게 짧게 갔다 왔던데요?
맞아요. 군대에서 입생로랑이 게이라는 이유로 주변 사병들한테 집단 또 구타를 당하고 따돌림을 당했던 거예요. 부모님을 뵀는데 어머니가 그런 거에 대해서 위로를 해줬다든지 그러시질 않으셨대요. 어머니조차 이제 외면을 하시니까 입생로랑이 정신병에 걸려요. 20일 만에 정신병원에 이제 들어가게 되고, 그 당시에 정신병원이 문제만 있으면 전기요법 사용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약간 많이 받았죠.
충격을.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회고를 할 때 그 당시에 이제 약물 중독 습관이 생겼다고 이제 고백을 했고, 정신병원에 입원을 하면서 또 디올에서 해고 통지를 받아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엎친 데 덮친 격. 네.
그 당시에 애인이었고 뭐 죽을 때까지 애인이었던 피에르 베르제라는 분의 도움으로 소송을 해서 큰 목돈을 챙기시게 되죠. 뭐 그것 플러스 이제 투자를 받아서 입생로랑을 런칭을 한 거고.
젊은 나이에 <laughs> 경험하기에는 삶이 너무 버라이어티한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 사람이 일생에 걸쳐서 경험해야 될 경험을 10대 때 패션계 데뷔를 해서 디올에서 일했었고 전쟁에 갔다 왔고 정신병원 갔다 왔고 자기 브랜드 런칭했고 20대를 송두리째 날려버렸다는 약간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30대를 엄청나게 방탕하게 보내죠. 입생로랑의 업적은 거의 이제 20대 때 다 이루어졌고, 향락에 빠져서 정신을 못 차릴 때는 사실 입생로랑은 직접 디자인에 관여도 잘 못할 지경이었고, 어시스턴트나 서브 디자이너들이 많이 디자인도 당담을 하고 런웨이 마지막에 걸어 나가잖아요.
네.
당일에도 마약과 이제 술에 빠져 있어서 혼자 이제 워킹을 못해서 양쪽에서 이제 모델들이 부축을 해주고 이런 모양새였다고 합니다.
시간에도 좀 안타깝네요.
네. 천재들은 좀 그런 것 같아요. 한평생을 어떤 한 분야에서 매진을 해서 얻기조차 굉장히 힘든 타이틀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혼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냈고 분명히 이제 정신적인 고갈이 있었을 거고 충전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또 손을 대지 않았나.
그쵸. 네.
옹호하는 입장은 아닌데 그럴 수도 있다는 거.
배드 보이 하신다면서요.
마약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입생로랑의 유명한 향수 중에 이름이 아편이 있어요.
아, 네.
오피움인데 오피움이 아편이거든요. 입생로랑 자체가 동양 문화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비트닉 쪽 자체가 불교를 굉장히 많이 받아들였던 세대거든요.
네.
중국풍의 드레스도 입생로랑에서 선보인 적이 있었고 이런 중국 마약에 대해서도 좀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가지가지 하죠.
네.
네.
<laughs>
입생로랑 화장품은 진즉에 로레알 쪽에 넘어갔는데, 오피움이라는 향수를 출시를 할 때도 회사 경영진이랑 입생로랑 사이에서 마찰이 굉장히 많았었다고 해요. 에피소드를 볼 때마다 디자이너의 뚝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향수는 대박이 났어요. 입생로랑 향수 광고 찍을 때 본인이 all nude로 찍은 광고가 있어요.
언제요?
거의 남성 최초죠. 그 광고에 대해서도 사내에서는 불만이 많았죠. 결국에는 또 광고가 대박이 나서 향수도 대박이 나고. 또 재밌는 에피소드 기억났는데 다른 채널에서 안 다룬 거, 입생로랑의 유명한 르 스모킹 수트 있잖아요.
네.
랄프 로렌이 미국에서 조금 더 저렴하고 약간 미국적인 색깔로 바꿔서 많이 판매를 하게 돼요. 입생로랑이 본인의 작품에 무단 카피라고 소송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국제재판소에서 인정을 받아서 지금 돈으로 한 16억, 17억 정도에 되는 배상금을 물고 랄프 로렌이 미디어적으로 공개 사과까지 하게 돼요.
오.
디자인을 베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오. 그리고 모든 그 디자인을 철회시켰나요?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상상을 하지 못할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가냘프고 여리여리한 그런 이미지보다 입생로랑 자체는 굉장히 새로운 것을 하면 이제 주저함이 없었고, 카메라 앞에 누드로 나선다든지 남의 애인과 바람을 핀다든지 약간 이런 대담한 행동에 주저함이 없었던 약간 그런 인물이었어요.
네. 지금은 입생로랑이라고 안 하잖아요.
입생로랑이 여러 가지 향락에 빠지면서 디자인 활동이 힘들다고 했잖아요.
네.
이미 레디투웨어는 톰 포드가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2000년에 은퇴를 하면서 케링 그룹에 이제 요구했던 조건이 하나가 오트쿠뚜르 라인을 접고 영원히 하지 않는다.
캐리.
자신이 없는 입생로랑 오트쿠뚜르 라인은 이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유일한 조건이었거든요.
네.
리브고시를 맡고 있었던 톰 포드가 한동안 입생로랑 맡아 진행을 했었고, 톰 포드는 이제 구찌의 총애를 받고 있었던 디자이너였기 때문에 구찌랑 입생로랑 두 브랜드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한 디자이너가 두 개의 브랜드를 할 경우에 유사한 디자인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렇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제가 기억하기로도 구찌 컬렉션과 입생로랑 컬렉션을 비교하는 샷들이 신문이나 이런 미디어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됐었어요. 은퇴한 입생로랑과 그룹을 이끌고 있었던 피에르 베르제 같은 경우에 대놓고 톰 포드를 미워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오. 그럴 거면 바꾸지.
그래서 바뀌었죠. 2005년에 스테파노 필라티, 입생로랑 밑에서 일했던 어시스턴트로 알고 있고, 탐포드 자체가 극찬을 많이 했던 인물이에요. 세계에서 필라티처럼 옷 잘 입는 남자는 없다.
오.
필라티 자체가 약간 스타 디자이너였기 때문에 입생로랑이 주목을 계속 받았었죠. 탐포드나 필라티 같은 경우에는 취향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 클래식해서 20대, 30대 젊은이들이 입기에는 입고 갈 데도 마땅치 않은 그런 약간 옷들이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손이 안 가는 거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지겨운 감이 없잖아 있었어요.
그쵸. 계속 반복이 되니까.
네. 2012년에 에디 슬리먼이 오면서 입생로랑이 확 변신을 하게 되고 입생로랑의 팬층이 생겨났고 또 기존의 에디 슬리먼의 추종자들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매출은 엄청나게 오르고 다시금 세계 top 브랜드로 발돋움하는 그런 계기가 됐죠.
네. 네.
에디 슬리먼이 처음 입생로랑 경험은 아니었어요. 매장 간판을 보시면은 몬드리안 룩 같은 되게 모던한 채로 saintlaurant 리브고시라고 간판에 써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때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ready-to-wear에 전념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로랑으로 이름을 개편했던 것 같아요. 에디 슬리먼이 미국에서 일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 조건이 또 LA에 나의 또 스튜디오를 차려줘라. 그래서 또 LA로 다 프랑스 스태프들 다 이사 가고 사장님이랑 입생로랑은 지금 파리에 있는데 커뮤니케이션도 잘 안 되고 쟤네들 뭐 프랑스어 할 줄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또 톰포드를 미워했듯이 에디 슬리먼도 그렇게 이쁨을 받지 못해요. 4년 만에 마찰이 생겨서 입생로랑을 떠나게 되죠. 그 당시에는 거의 무명에 가까웠던 이제 안토니 바카렐로 이 디자이너를 영입하게 되는데 촉망받는 디자이너긴 했는데 에디 슬리먼에 비해서는 한참 스타성이 떨어지는 디자이너였단 말이죠.
네. 네. 그쵸.
아무래도 너무 대스타 디자이너를 모시고 4년 동안 일을 해보니 피곤했던 것 같아요. 입생로랑에 출근을 하고 나서 피에르 베르제가 편지를 보내는데 그 편지 내용이 절대 입생로랑을 카피하지 마십시오. 기존의 입생로랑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거죠. 그 전철을 이제 밟지 말아달라고.
네.
아이템 전개 방식으로는 에디 슬리먼의 방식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아마 베르제의 요구사항은 생로랑으로 바꿨던 에디 슬리먼처럼 혁신적인 아이템을 내놓되 내 말은 잘 들어줘.
네. 네.
약간 이런 오더가 아니었을까.
그 이후로는 뭔가 새로운 이슈들이 있나요?
사실 없어요.
지금 그래도 시간이 꽤 흘렀잖아요.
안토니 바카렐로가 그 자리를 고수를 하고 있는 거는 사실 세일즈가 나쁘지 않아요.
네, 6년?
생로랑의 지금 매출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고 안토니 바카렐로가 패션쇼를 할 때마다 사실 좋은 평은 듣지 못해요. 새로운 아이템이라든지 신선한 룩을 보여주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에디 슬리먼이 했던 룩을 조금 더 부드럽고 여성스럽게 개성을 하고 또 기존의 입생로랑의 팬들이 좋아했던 아이템들을 다시 부활시키면서 약간 짬뽕 죄송합니다.
네, 짬뽕.
믹스를 시켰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일즈는 좋을 수밖에 없는데 패션계 쪽에서는 입생로랑의 과감하고 좀 더 배드 보이가 와서 한 번 더 확 바꿔주기를 좀 기다리고 있죠.
좀 셀린느랑 비슷하네요. 네. 다음 배드 보이가 누굴지 되게 궁금하긴 한데.
살짝 아쉬움은 있고 그렇지만 패션계를 이끌어오셨던 천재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이런 반항적인 정신, 최초를 두려워하지 않는 깨어있는 마인드, 이런 게 담겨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소비를 하시면 의미가 있죠.
네. 네.
트렌디함이라고 해야 되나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
지금은 약간 안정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찌 같은 브랜드도 한때는 엄청 네, 듣다가 네, 네.
맞아요. 핫했다가 또 죽었다가 핫했다 죽었다가 계속 핫한 브랜드는 거의 없어요.
완전 저 꼭대기에 있지 않은 <laughs> 이상은 번외인데 샤넬 또 가격 오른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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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가 났죠.
휴가 내고서 줄 서가지고.
또 그 말씀하시니까 기억이 나는 게 생로랑이 리브고쉬 매장을 처음 오픈을 했을 때 매장에서 옷을 사려면 3시간 정도 줄을 서 있었어야 됐다고 해요.
네. 네. 또 최초로 웨이팅을 하게 하는.
그쵸. 완전 진풍경이었죠, 그때는. 첫 고객이 까트린네 드네브, 저희 어머니 때 굉장히 유명했던 프랑스 여배우로 알고 있고, 에디 슬리먼이 부임했을 당시에 지금 요 카산드라라고 불리는 요 로고를 싹 감췄었어요.
네. 네.
뭐 물론 모든 제품에서 사용을 안 한 건 아니고 모던한 로고를 프린트로 내세우면서 라인을 전개했었단 말이에요. 새롭게 안토니 바카렐로가 부임한 다음에 바로 부활시킨 게 이 카산드라 로고거든요.
네.
입생로랑이 없어지는 거를 참지를 못했다고 해요, 그 4년 동안. 어떻게 보면 에디 슬리먼의 흔적이 남아있는 디올 옴므나 입생로랑이나 아니면 셀린느에서 볼 수 있는 아이템들보다는 또 요새 레트로한 아이템들, 클래식 아이템들 mix and match하는 것도 트렌드잖아요.
그쵸.
입생로랑의 오랜 전통과 히스토리를 느낄 수 있는 이런 클래식한 카산드라 로고가 들어간 제품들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네.
리브고시라는 건 이제 강의 왼쪽이라는 뜻이고, 좌파?
<laughs>
반항하는 젊은이들이 파리의 그 세느강의 왼쪽에 모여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동네 매장을 열면서 리브고시라는 타이틀로 ready-to-wear를 전개를 한 건데, 그런 또 역사를 알고 나니까 요 리브고시가 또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아. 네. 네. 저도 동일하게 좀 아이덴티티가 들어간 카산드라 백이라든지 뭐 월렛 아니면 이렇게 신발, 슈즈 라인이나 입생로랑의 좀 멋있음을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그런 좀 패션이 되지 않을까.
네.
이제는 좀 더 당당하게 친구들한테 이거 이러한 전통이 있는 브랜드야 <laughs> 라고 외치면서 좀 구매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좋고요.
그렇죠. 저는 너무 모범생처럼 착한 삶을 살았어서 입생로랑 같은 배드 보이의 삶을 훔쳐보면은 대리만족을 크게 느끼는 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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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대리만족으로 끝내시는 거예요?
뭐 하나 들죠 뭐. 네.
<laughs> 입생로랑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저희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려요.
구독과
지금까지 론나였습니다. 안녕!